400억 매출 달성 기념 블랙홀 카매트 고객감사 세일. 매트에 뿔났다. 블랙홀 카매트 스페셜 에디션 탄생. 블랙홀처럼 무엇이든 한 번에 싹! 아이들 과자 부스러기, 빗물, 우유, 주스, 흙먼지, 모래까지 싹 빨아들이는 괴물 카매트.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V자형 구조. 일단 한번 바닥에 떨어진 오염물은 툭툭 내리쳐도 먼지 역류 걱정 NO! 쫙 뜯어서 탁탁 털어주면 그제서야 먼지를 토해내는 차량위생의 끝판왕 블랙홀 카매트. 털어도 털어도 끝없는 먼지. 쉽게 닳고 청소하기 힘든 카매트는 가라. 먼지 청소, 물 청소 다 해도 툭툭 털어주면 빠르게 마르는 괴물 매트. 매일 더러워지는 카매트. 에어컨 바람을 타고 자동차 내부 공기를 오염시키는 먼지와 세균. 매일 빨래할 수 없다면, 매일 새 걸로 갈아줄 수 없다면 선택은 하나, 블랙홀 카매트. 평범한 벌집이 아닙니다. 벌집에 꿀을 달았다. 블랙홀만의 특허받은 기술력, 볼록볼록 돌기구조. 신발을 갖다 대도 더 깨끗하고 미끄럼 방지 효과로 더 안전한 운전, 편안한 쿠션 효과에 시원한 통풍 효과. 매일 세차한 것처럼 기분 좋게 경차, 중형차, 승합차, 트럭, SUV, 외제차까지 그 어떤 차종도 맞춤형 주문 제작. 믿을 수 있는 품질, 고급 EVA 소재와 디자인, 인테리어 효과까지 끝내주는 블랙홀 카매트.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양쪽, 연결 부분까지 총 5종 풀세트 구성이 49,800원. 잠깐, 탈부착이 가능한 보조 강화 발판까지 더! 총 6종 몽땅 다 드리는 가격이 49,800원. 지금 전화주세요. 사방으로 날리는 먼지, 눈에 보이지 않는 세균, 참을 수 없는 냄새까지 이제 바꾸십시오. 블랙홀 카매트. 첫째, 편하다. 블랙홀 매트만의 특허받은 기술력. 벌집에 뿔을 달았다. 올록볼록 돌기구조. 등산후 흙먼지가 뚝뚝 떨어져도, 눈비가 쏟아져 젖은 신발도, 과자 부스러기가 날려도 쫙 뜯어 탁탁 털어주면 끝! 둘째, 위생적이다. 털고 털고 또 털고 블랙홀 카매트라면 툭툭 털어주면 끝! 아래로 갈수록 좁아지는 V자형 구조. 일단 한번 바닥에 떨어진 오염물은 툭툭 내리쳐도 먼지 역류 걱정 NO! 이런 제품 보셨습니까? 각종 유해 성분도 안심. 셋째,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효과. 믿을 수 있는 품질, made in Korea. 카매트 전문기업에서 맞춤형 주문 제작. 고급스러운 재질과 디자인, 인테리어 효과까지 끝내주는 블랙홀 카매트. 편안한 쿠션 효과에 시원한 통풍 효과. 바닷가 모래에도 우유, 주스, 과자 부스러기, 등산 후 흙먼지까지 뿌리는 순간 싹 먹어치우니까 매일 세차한 것처럼 기분 좋게. 경차, 중형차, 승합차, 트럭, SUV, 외제차까지 그 어떤 차종도 맞춤형 주문 제작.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 양쪽 연결 부분까지 풀세트 구성이 49,800원. 잠깐 탈부착이 가능한 보조 강화 발판까지 더! 총 6종 몽땅 다 드리는 가격이 49,800원. 그 어떤 차종도 맞춤형 주문 제작 블랙홀 카매트 스페셜 에디션 400억 돌파 기념 특별 세일가. 지금 전화주세요.